이공이사 트롯 한일전에 출격할 국가대표 탑세븐 선발전 현역 가왕 결승으로 가는 마지막 관문 준결승 최종 순위 점수 발표하겠습니다.
어, 왜, 왜 이렇게 떨리게 하시는 거예요?
최종 순위.
무섭다. 얼굴이 반쪽이 됐네.
오늘 준결승에서는 일, 이 라운드 합산 상위 아홉 명은 결승에 직행하고요. 하위 다섯 명은 방출 후보가 됩니다.
어. 어떡하냐. 아이고.
그러니까 말이야. 저 지금 내 놈이 날아가는데.
너무 가슴 아파, 이 시간만 되면.
자, 이제 그 가슴 떨리는 발표만을 남겨놓고 있는데요. 그 전에
어?
어. 숨, 숨쉬기가 힘들다.
준결승에는 또 다른 점수가 하나 더 있습니다.
어?
어. 대국민 응원 투표 점수입니다.
뭐야?
걸려 있는데요.
인터넷으로.
아,
팬덤도 좀 영향이 있을 것 같아요.
좀 난, 난감한데?
와.
일 등 백사십 점 만점을 기준으로 해서 이 등부터는 십 점씩 차감을 해서 배점을 합니다.
십사 등은 십 점이네.
합산되면 변동 엄청 생길 것 같긴 한데.
그니까.
자, 대국민 응원 투표 점수를 더한 중간 순위 먼저 짚어드리겠습니다. 점수판 띄워주세요. 일 라운드 점수 그리고 이 라운드 연예인과 작곡가 판정단 여러분의 점수까지만 공개되어 있는 상황입니다. 현재 일 등 박혜신,
우와.
이 위는 김다영, 삼 위 전유진.
우와, 다현이, 유진이 올라간 거 봐. 와, 완전 올라간다. 우와.
사 위 린, 오 위 마이진, 육 위 강혜연, 칠 위 마리아, 팔 위 류원정.
류원정이가 팔 위로 갔어.
일 위
야, 이거 모르겠다.
구 위 별사랑. 구 등까지는 결승에 바로 직행을 하고요.
반면 방출 후보 다섯 명은 십 위 윤수현, 십일 위 조정민, 십이 위 두리,
두리가 십 점이야.
십삼 위 김양.
내가 꼴찌였어.
언니도 꼴찌 두 번째인데.
두리.
너나 나나.
십사 위 김산하. 하위권 다섯 명은 방출 후보로 전락하기 때문에 일 라운드 성적이 무척 중요한 상황이기도 합니다. 그러나 이건 어디까지 중간 성적이고요. 우리에겐 지금 이 라운드 국민 판정단 점수 사백삼십 점이 남아 있습니다. 자, 이제 결승 가는 마지막 전쟁. 이 라운드 국민 판정단 여러분의 점수 사백삼십 점을 합하면 최종 순위와 점수는 과연 어떻게 될까요?
여기 다 뒤집힐 수 있겠다, 진짜. 네.
순위는 언제 어떻게?
야, 이거 모르겠다.
아. 국민 판정단 여러분의 점수를 합산한 최종 결과를 지금부터 발표하겠습니다.
어.
어우. 십사부터?
자, 이제 방출 후보로 전락하게 될 십사 위 보여주세요.
아,
너무 떨려.
성공하겠습니다.
워낙 큰 점수기 때문에 순위는 언제 어떻게 바뀔지 아무도 모릅니다.
어, 과연
결과 보여주세요. 십사 위 김산하.
아, 변화가 없구나, 김산하.
자, 십삼 위 누굽니까?
아, 돌아간다.
아.
그대로 가는 거 아니야?
이번에도 순위 변동 없이 될지 아니면 약간의 변동이 생길지 보여주세요. 십삼 위 조정민.
오! 아이고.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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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오! 아니, 사백 몇십 점이 만점 아니야? 국민 판정? 백 점대면 적게 나온 거잖아.
짜다. 오늘 짜다.
자, 십이 위.
어.
무섭다, 무서워. 아유. 내가 볼때 거의 변동이 없을 것 같은데?
근데 사실 십일 위까지가 그렇게 차이가 많이 안 나서 지금.
그러니까, 아이고.
김양이 안 나오고 바뀔 수가 있는 거네.
아.
누굽니까? 십이 위 도리.
와.
오늘
우리 많이 나왔어.
이백사십이 점이잖아.
와, 받아, 많이 받았는데도.
앞에 점수가 너무 못 받았어가지고 그게 치명적이었어.
그러니까.
적게 나온 거지.
아.
자, 이제 십일 위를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십일 위.
네, 차례인가?
날 것 같다.
보여주세요. 십일 위 김양.
진짜 이런 일이야?
양이 누나 십일이야.
아, 아깝다.
어떡해.
너무 안 돼서까지 올라왔는데.
자, 현재 십일, 이, 삼, 사 위를 발표를 해드렸습니다.
십이가 누가? 십이가.
진짜 모르겠어.
구 위, 십 위를 건너뛰고 하겠습니다. 팔 위부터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여기서는 이제 확신하잖아요. 팔, 팔 위부터.
어, 뼈. 긴장해서. 왜 이렇게까지 하는 거야. 아, 어떡해. 아, 진짜 큰일이다.
일단 여기서부터 축하해줘야 될 거 아니야.
그렇지, 이제 합격이야. 이제 여기서부터 합격이지.
그럼.
팔 위 보여주세요.
어, 반전이 있으려나?
지금 팔 위가 난데.
첫 번째 결승 진출.
누굽니까? 팔 위 윤수현 결승 진출 확정입니다. 윤수현
축하해요. 진짜 축하해요.
결승 진출 확정입니다.
와, 올라갔어. 야, 딱 걸쳤는데.
윤수현 결승 진출 확정입니다.
그 이 라운드 노래가 너무 좋았어.
맞아, 이 라운드 너무 잘했어.
자, 칠 위 누굽니까?
과연
칠 위?
보여주세요. 칠 위 별사랑 결승 진출 확정입니다.
결승 진출 확정. 축하드립니다.
와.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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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또 안 좋았는데, 아유.
수고했어.
별사랑 결승 진출 확정입니다.
감사합니다.
와, 완전 뒤집혔어.
진짜 드라마다, 드라마.
육 위 누굽니까?
그럼 저 안에서 한 명이 떨어졌다는 거네. 지금 남은 사람.
그치, 그치. 제발.
보여주세요. 강혜연 결승 진출 확정입니다.
오, 다행이다.
육 등으로 결승 진출이 확정됐습니다.
똑같아. 지금이랑 똑같아.
일 라운드의 힘이 진짜 크다. 어.
이제 오 위를 발표하겠습니다.
누굴까? 진짜 막 박빙이야.
누굽니까? 오 위 린 결승 진출 확정입니다. 오 위 결승 진출. 결승 진출 확정입니다.
뒤로 물렀어.
축하드립니다. 자, 이제 사 위 누굽니까?
나을 것 같은데요.
무서운데?
보여주세요. 사 위 마이진 결승 진출 확정입니다.
와, 일곱, 일곱 개 차.
와우, 또 위로 올라갈수록 또 박빙이네.
결승 진출 확정입니다. 축하드립니다.
대박이다.
자, 이제 삼 위.
모르겠어. 어, 점수도 얼마 차이가 안 나는구나.
와, 진짜 이거야, 요거.
누굽니까? 삼 위 박혜신 결승 진출 확정입니다.
와, 뒤집혔어.
야, 정신을 못 차리겠다.
자, 이제 일 위, 이 위와 구 위, 십 위만 남겨놓고 있습니다. 일, 이 위 후보는 김다현, 전유진.
일 라운드 때 라이벌로 만났던 친구들이네.
두 분 중 한 분은 일 위, 한 분은 이 위입니다. 전유진과 김다현, 과연 누가 일 위로 결승에 진출하게 될지. 사백삼십 점의 국민 판정단 점수를 더한 대망의 일 위는 두 사람의 점수 차이는 십사 점 차이밖에 나진 않습니다.
와.
미세한 차이다.
피말린다, 피말.
박빙이야. 어.
이거는 아예 모르겠다.
일 위 전유진, 이 위 김다현.
와, 다 뒤집었어. 다 뒤집었어. 그냥. 와, 천점이 넘었어. 대박이다.
아유, 잘했다.
어, 어, 제가 <clears throat> 일 등을 할 거라고 <laughs> 생각도 못했는데. 아직 제가 많이 부족하다고 생각해서 저는 <clears throat> 일 등에 걸맞는 사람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말도 잘해. 말도 잘해. 잘한다, 잘한다. 너무 잘했어. 너무 잘했어.
자, 이제 구 위, 십 위 발표하겠습니다.
와. 아.
남아있는 분은 마리아와 류원정. 이제 최종 합계 점수가 공개되면 구 위는 바로 결승에 직행하게 되고요. 십 위는 방출 후보로 전락하게 됩니다.
아이고.
점수 차이가 얼마 안 나서.
음, 진짜 모르겠어.
아, 어, 점수도 얼마 차이가 안 나는구나.
충분히 뒤집히지.
다음 주 결승에 진출할 구 위 누굽니까?
아, 누구지? 아, 진짜 모르겠다 이거.
진짜 모르겠어.
구 위 마리아 결승 진출 확정입니다.
결승 진출 확정입니다.
와, 마리아.
류원정 씨는 방출 후보가 됐습니다.
원정아 미안해.
어떡하냐.
이렇게 해서 결승 진출자 아홉 명이 선정됐습니다. 가자! 결승 진출 확정된 아홉 명은 전유진, 김다현, 박혜신, 마이진, 린, 강혜연, 별사랑, 윤수현, 마리아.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잘했어.